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책 한 권을 좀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빌 게이츠가 권해서 저도 알게 됐는데요. 읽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여러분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책 이름은 Think Again.
안녕하세요. 오픈다 구독자 알람 해주세요. 빠이빠이. Let's do it.
빌 게이츠를 좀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빌 게이츠가 때마다 좀 이렇게 책을 좀 소개를 해요. 그래서 뭐 다 읽어보진 않았고요. 그래도 많이 읽는 편인데 이제 빌 게이츠가 이 책을 recommend해서 한번 읽어봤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좀 나쁜 점도 있고 좋은 <laughs> 점도 있는데요. 나쁜 점은 너무 많으니까 좀 생략을 하고, 좋은 점은 좀 운동을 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책을 좀 읽게 되는 거, 그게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책을 사서 서면으로 읽는 것보다는 요즘에는 뭐 듣는 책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듣는데요. 너무 좋아요. 운동할 때나 아니면 운전하고 어디 갈 때 이렇게 책을 듣게 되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듣게 되면 무조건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 내에 어느 정도 이렇게 진도 나가기도 좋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엔 좀 어색한데 계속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Audible 하는데 뭐 윌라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책을 쓴 저자는 아담 그랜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좀 대단한 사람이에요. 1981년생인데 벌써 교수가 됐죠. 펜실베니아 대학의 와튼 사이콜로지를 가르치는 교수인데요. 굉장히 똑똑하고 또 굉장히 쉽게 가르쳐서 그 학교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또 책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요즘에 쓴 책이 이 Think Again이라는 책입니다. 근데 굉장히 좀 책 내용이 읽기에도 쉽고 듣기에도 쉽고 하지만 아주 포인트가 좋아요. 그리고 거기에 나온 핵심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 책의 내용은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이 능력이고 어떻게 보면 힘이다. 그런 포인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learning what we don't know is very important. 이게 이제 그 사람이 쓰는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의 핵심 내용입니다. 모르는 것을 알고 또 모르는 것을 배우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면서 여러 가지 예를 들고 뭐 재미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모르는 것을 알아가는 일은 어떻게 보면 힘든 일이에요. 내가 이렇게 믿었던 걸 바꿔야 되고 내가 모른다는 거를 어떻게 보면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힘든 일인데, 이거를 하면 할수록 더 발전되고 더 좋아진다는 얘기를 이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책에서는 재밌는 건 여러 가지 예를 들고 또 이 저자가 만난 사람들 중에 대단한 사람들을 좀 얘기하는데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가 모른다는 걸 알았을 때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디베이트를 하거나 토론을 할 때 내가 모른다는 걸 알게 되면 어떻게 보면 창피하고 그걸 좀 감추려고 사람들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화를 낼 때도 있고 토론할 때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저자가 예를 든 사람들은 뭐 토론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자리에서 자기가 모른다는 걸 깨달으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좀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모른다는 걸 안다는 것은 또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과 어떻게 보면 의미가 같잖아요. 이 저자가 대화를 할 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preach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prosecute, 그리고 또 한 가지는 understand래요. 그래서 preach라는 것은 뭐 이렇게 설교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화를 할 때 대화가 아니고 토론을 할 때 토론이 아닌 그냥 preach를 한다는 거예요. 설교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것을 그냥 일방적으로 설교하고 내놓고 그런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대화를 할 때 prosecute를 한대요. 틀린 걸 찾아내려고 그러고 자기의 말로 상대방을 어떻게 보면 이해시키려고 그러고, 어떻게 보면 검사가 그러죠. 자기의 말이 옳다는 것을 알려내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이제 prosecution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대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서 더 이상 발전을 하지 못한다. 그게 이 사람의 요지예요. 그러므로 얘기를 할 때 정말로 understand하고 듣고 그리고 자기가 만약에 모르는 부분을 상대방이 얘기했다면 또 그걸 알아냈다면 기뻐할 수 있는 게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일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만한 얘기들이지만 정말 이 아담 그랜트가 이 책 안에서 얘기할 때는 좋은 예를 들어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참 재밌었어요. 이제 그 예 중에 하나가 블랙베리예요. 이제 블랙베리 CEO가 굉장히 젊은 나이에 굉장히 성공을 했죠. 그 사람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래요. 그래서 블랙베리를 만들었을 때 이메일을 encrypt해서 암호적으로 보내서 굉장히 안정되고 secure한 그런 이메일을 발명해냈잖아요. 그래서 블랙베리가 한때는 회사에서 쓰는 핸드폰은 전부 다 블랙베리였고 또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 뭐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블랙베리를 썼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게 크게 됐죠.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똑똑했는데 이 사람이 아이폰을 처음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주머니 속에 컴퓨터를 갖고 다니고 싶어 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거를 밀고 나갔고 계속해서 스마트폰을 멀리했고 블랙베리는 블랙베리만의 길을 갔대요. 그래서 자기가 틀렸다라는 걸 인정을 하지 않은 거예요. 세상이 바뀌었고 정말 많은 일을 핸드폰에서 하는 걸 사람들은 원했는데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는 오피스와 오피스 사이에서 핸드폰으로 일하는 거는 이메일로만 충분하다. secure한 이메일, 거기에만 신경을 썼대요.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이 블랙베리 회사 안에서 주위 사람들이 아니다, 이거 해야 된다, 스마트폰 쪽으로 가야 된다, 그쪽이 대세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거를 받아들이지를 않았대요. 그래서 자기가 틀린 걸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모른다는 걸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블랙베리는 그때부터 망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아이폰은 굉장히 성공하게 됩니다. 이제 그 예를 들면서 이 블랙베리의 CEO가 한 말들을 하는데 굉장히 신빙성이 있고 재밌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 psychologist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데 똑똑한 사람일수록 모른다는 거를 인정하기가 힘들대요. 뭐 어떻게 보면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정말 자기가 똑똑한 사람이고 또 성공한 사람일수록 인정하기가 힘들대요. 모른다는 걸. 굉장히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현명한 사람, wise한 사람은 자기가 모른다는 걸 알았을 때 인정하고 배우려는 자세, 그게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과학자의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이 책은 말합니다. 어떤 감정이 들어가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팩트만 보고 어떤 주제를 정해놓고 그거에 맞게 자기가 생각하고 그래서 결론을 내리는 것, 그게 중요하대요. 그러면 자기가 모른다는 걸 알게 되고 그걸 인정하기가 쉽대요. 아는 것에서 한정돼 있지 않고 정말 모르는 걸 배워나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감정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은데 그거보다는 정말 과학자의 마인드로 모든 것을 대할 때 좀 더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과학자의 마인드는 어떤 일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맞는 이유와 틀리는 이유를 공부해보고 사실적인 어떤 근거에 의해서 결론에 도달한다. 그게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렇게 사실적으로 봤을 때 내가 틀렸다면 그걸 인정을 하고 배우려는 자세, 그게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절대 preach하지 말고 prosecute하지 말고 과학적으로 공부하고 다가갈 때 어떤 사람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proving versus improving. 그래서 proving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내가 증명해내서 내가 옳아 이거보다는 improving 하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내가 틀렸을 때는 그걸 받아들이고 improving 하고, 내가 틀렸을 때 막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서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내가 맞아 이거를 어떻게 증명해내고 proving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틀렸을 때는 거기서 배우고 improving 하는 것, 그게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정말 저는 거기서 이렇게 와닿았어요. 그럼 이게 투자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뭐 투자에 대해서는 그렇게 확 얘기를 하진 않아요. 이 책은 뭐 투자에 관한 책도 아니고 주식에 관한 책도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었을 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투자에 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 같아요. 어떤 투자를 했을 때, 그리고 그 투자를 해서 성공했을 때 그 방법과 그 투자와 어떻게 보면 내가 성공했던 그 방법에 얽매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 찾으려고 하고 그렇게 되면 내가 투자했을 때 성공할 거야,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다른 투자를 할 때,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떤 투자를 봤을 때 내 생각과 다를 때 그냥 딱 잘라서 저 투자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저도 모르게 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틀리다는 걸 좀 깨닫게 되고 감정을 좀 빼내고 투자를 봤을 때 저 방법으로 하면 잘 될까? 좀 이렇게 과학자의 마인드로 이렇게 재보고 또 거기에 있어서 사실적 관계를 따져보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틀렸을 때 받아들이고 거기서 아, 내가 몰랐구나, 그걸 알게 되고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는 내가 좀 더 좋은 투자자가 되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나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모르는 걸 알 때, 아, 내가 이거 몰랐구나 했을 때 저도 기뻐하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좀 책을 좀 나눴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책이 있다면 이렇게 좀 소개하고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